안녕하세요. 키론의 긍정확언입니다. 작업을 할 게 있어서 작업하면서 영상을 요즘에 좀 보고 있는데 오늘도 똑같은 분의 영상을 좀 우연치 않게 보게 됐어요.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야 깨달아 봤어요. 그냥 일단 해봐라. 경험치, 몸으로 기억되는 경험치, 작은 것이어도 많이 해보고 따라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하시는 편인데 작년 한 해 동안 많이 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올해 1, 2월, 2월 달에 되게 좀 많이 이렇게 좀 힘들었다? 근데 그게 줄넘기를 안 한 탓인지, <laughs> 줄넘기를 안 한 탓인지, 그런 도전의 시간이 없었던 건지, 여유가 없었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긍정확언을 많이 안 해서 그런가? <laughs> 그때는 정말 바빠도 계속 매일 꾸준히 했었는데, 최근에 좀 뜸하잖아요? 근데 저는 계속 조금 재밌는 거를 찾기는 하는데, 편하게 할 수 있는 걸 요 최근에는 더 많이 추구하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근데 결국 뭔가를 해내기 위해서는 되게 끝없는 끈기도 필요하고 용기도 필요하지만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해내는 고통을 견뎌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결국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게 결국 나한테 도움이 되고 남는다는 거를 오늘 다시 한번 더 느끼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좌절 금지, <laughs> 거절 금지, 거절에 대한 슬픔 금지? <laughs> 당연한 거다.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오케이 할 수 없는 거고, 내가 잘 하지 못하는 분야에서는 당연히 거절당할 수 있고, 내가 잘하는 분야에서도 거절당할 수 있는 건 당연한 거다. 더 많이 도전하고 더 많은 기회를 잡아라 라는 이야기를 좀 더 많이 새기고 싶어요. 되게 아무따 묻지도 말고 <laughs> 따지지도 말고 일단 해봐. 그래서 시작했던 일이 이제 다음 주에 마지막 수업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하면서 반반이었어요. 처음엔 정말 내가 왜 이걸 시작해가지고 더 배우고 할 걸, 더 경력 쌓고 올 걸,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끝나가면서는 그런 후회는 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더 배움이 필요하겠다. 그래도 아이들이 적응이 되고 나니까 그래도 좀 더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구나. 그런데 나의 의지력은 점점 떨어지고 있었던 거야. 아이들이 의지력이 올라오고 있는 순간.
부족함을 좀 느끼긴 하는 거죠. 그래서 다음 주에 있을 특강을 좀 더 기다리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생각한 거는 올해는 수업을 하지 말자였어요. <laughs> 그 수업을 하지 말자였는데 지금 다시 또 뿜플 받아봅니다. 어떻게든 찾아내서 엮어가지고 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매일매일 긍정확언 더 외쳐야겠다 생각해봅니다. 저는 미덕의 보석을 빛내는 백만장자 사업가입니다. 저는 제가 선택한 인생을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갑니다. 저는 그림책으로 다양한 연결을 시도하고 성공하는 그림책 작가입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